군사시설에 들어서고 공사가 진행되고 있고 북한군 진지가 구축되었다는 것입니다. 제가 지금 드리는 이 말씀 여러분 아십니까? 들은 바 있으십니까? 이렇게 중요한 내용을 모두, 모든 언론에서는 일체 부, 보도하지 않아요. 언론에서 보도하지 않으니까 우리 국민들이 기대치가 되는 것입니다. 세계 십 대, 십 대 성공, 성, 선진 강국으로 발돋움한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을 이런 식으로 개돼지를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애국 시민 여러분, 엔엘엘 주변 십여 개 무인도, 그 중에 대표적인 섬 함박도, 이 함박도가 박근혜 대통령이 계시던 이천십칠 년 이전에는 우리 대한민국의 영토였던 것입니다. 그 영토가 북한으로 넘어갔다는 것입니다. 그 영토가 북한의 군사시설에 들어섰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그래도 문재인 대자가 여적죄인이 아니겠습니까? 이 문재인을 끌어내려야 우리 대한민국이 살고, 이 문재인을 끌어내려야 우리 국민이 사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경남도민 여러분, 그리고 우리 함안 국민 여러분, 한 달 전 사월 십오일 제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총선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선거 다 하셨죠? 내 지역의 일꾼을 뽑았습니다. 그런데 이 선거가 어떻게 이루어졌느냐? 어, 모든 언론이 보도를 하지 않으니 아무렇지도 않은 것이냐, 우리 국민들이, 대다수 국민들이 살아가고 있는 현실이 지금인 것입니다. 근데 실제는 그것이 아니에요. 이번 사 일오 총선 국회의원 선거도 부정선거, 사기선거, 조작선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특히 사전선거 때 큐알코드 선거법의 불법인 것입니다. 그 불법 선거가 이루어졌고 지역대표와 비례대표가 지역 주민이라면은 그 지지 비율이 비슷해야 함에도
맞습니다.
지역선거에서는 엇비슷하게 어떤 것은 자유우파 정당에서 더 많이 지지를 받는데도 불구하고 이 사전선거 때는 비례대표는 형편없이 육십삼 대 삼십육 형태로 전국에서 거의 비슷한 비율로 집권 여당인 좌빨, 더불어 좌빨당이 압승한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백팔십 석을 얻게 된 것이에요. 애국 시민 여러분, 우리의 귀중한 한 표가 이렇게 도둑맞았던 것입니다. 큐알코드로 신분을 노출시켰고 표를 도둑함으로써 내가 지지했던 후보가 아니라 빨갱이 후보가 당선되었고 이 나라가 공산적화 되기 일보 직전으로 이르렀다는 것입니다. 우리 경남도민 여러분, 그리고 함안 국민 여러분, 이래도 강 건너 불구경하는 것이냐? 그대로 보고만 계시겠습니까? 한시바삐 빨갱이 간첩 문재인을, 가짜 사기 대통령 문재인을 끌어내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무리 발언을 하겠습니다.
끌어내리자!
제가 두서없이 여러 가지 말씀을 올렸습니다. 그러나 요점만 정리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우리 헌법에 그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현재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누가 말해도 박근혜 대통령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을 한시바삐 구치소에서 구출하여 청와대로 복귀하는 것말이 이 어려운 대한민국을 해결해서 지금까지 그래왔듯 번영된 나라로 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박근혜 대통령 청와대 복귀가 답이다.
맞습니다.
그 말씀을 우선 드리고, 문재인은 빨갱이고 간첩이라는 사실을 거듭거듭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문재인은 대통령이 아니라 사기 대통령, 가짜 대통령이란 말씀을 드리고, 그래서 문재인은 대통령이 아니기 때문에 하야가 아니라 끌어내려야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문재인을 끌어내려야 우리 대한민국이 살고, 문재인을 끌어내려야 우리 국민이 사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우리 세계 십 대 경제대국인 우리 대한민국을, 그리고 세계 칠 대, 칠 대 강국, 군사 강국인 우리 대한민국의 국방력을 전에와 같이 원상복구시킬 때만이 찬란한 우리 대한민국의 앞날을 꽃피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간단하지만 두서없이 말씀 올리고 물러나겠습니다.
맞습니다.
저는 대구에서 올라온 김장석이라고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호 한번 외워주세요. 구호.
네, 구호 요청이 있었습니다. 구호 말씀 올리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경남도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함안 구민 여러분, 내 말씀 구호로 올릴 때 제가 선창을 하겠습니다. 후창을 따라해 주십시오.
네.
박근혜 대통령 청와대 복귀가 답이다.
복귀가 답이다. 복귀가 답이다. 복귀가 답이다.
문재인은 빨갱이다. 문재인은 간첩이다.
간첩이다.
문재인을 끌어들여야 우리 대한민국이 살고, 문재인을 끌어들여야 우리 대한민국이 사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우리 대한민국 만세!
만세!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만세!
만세!
태극기여 영원하라!
마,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다음 연사로는 우리 진주에서 오신 젊으신 목사님이십니다. 대단한 애국자이십니다. 이대흠 진주교회 목사님을 시고 연사로 모시겠습니다. 연사님 마이크를 잡으실 때 환영의 의미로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대흠 목사님 모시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장날인데 다들 어, 가, 어, 마음이 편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나라 때문에 힘들어서 이렇게 어르신들이 많이 나오셨는데 마음을 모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어, 서울의 용산에 가면은 전쟁 어, 기념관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국방부 건물 안에 있는데 앞에 있는데요. 요즘에 이 전쟁 기념관에 들어가서 홈페이지를 둘러보면은 여기가 한국 전쟁 기념관인지 중국 전쟁 기념관인지 중요한 전투들, 우리가 중공군을 이겼던 용문산 전투나 이런 거는 쏙 다 빼버리고 우리가 후퇴를 했던 장진호 전투 이런 것만 살짝 넣어가지고 이거는 뭐 대한민국 전쟁 기념관 홈페이지가 중국군을 소개하는 그런 홈페이지처럼 보여서 나라를 팔아먹는 매국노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또 대한민국 홈페이지 중에 대한민국 역사박물관 홈페이지에도 육이오에 관한 영상들을 우리 자녀들이 잘 볼 수 있게끔 육이오 때 스탈린이나 중국의 모택동이나 김일성이가 얼마나 많은 준비를 해서 전쟁을 일으켰는지를 영상으로 잘 올려놓은 것도 이제는 일반 사람들이 찾아볼 수 없게끔 저기 구석에 몇 번 몇 번을 거쳐가야 찾을 수 있게끔 육이오에 관한 역사를 다 막아놓고 반일 문제, 자기들의 어떤 김구나 일제 어, 독립운동을 좌파적인 시각으로 했던 그런 자료들만 올려놓고 이것은 이제 중국과 북한의 방향으로만 흘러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대한민국 땅보다 현재 우리 땅보다 구십팔 배나 넓은 중국인들이 우리나라에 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보다 백 배나 넓은 이 중국을 우리가 어떻게 막고 국방을 지키겠습니까? 남북한 통일이 되어도 남북한 합한 것에 마흔여덟 배나 넓은 땅이 중국 땅입니다. 그 중국 땅에서 우리나라를 침공하여서 팔오 전투까지 많은 중국 인민군, 중국 인민군이 아니었으면 우리가 통일을 했을 건데 중국 때문에 우리가 통일을 못했는데 그 중국을 막을 수 있는 역사 교육이 하나도 안 되고 있으니까 참으로 우리나라의 교육이 어, 걱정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전에 우리나라 국가보훈처에서 한국갤럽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이렇게 했습니다. 당신은 육이오 전쟁이 남측이 일으켰다라고 믿고 있나요? 이것을 국가보훈처에서 한국갤럽을 통하여서 대한민국에게 조사를 시키고 있습니다. 육이오 전쟁이 북한이 저질렀으면 저질렀지 남한이 이제 침략한 것처럼 유도를 하는 것을 국가보훈처에서 한국갤럽을 통해서 시민들에게 조사를 하고 있는 이런 지경까지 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요즘의 신문은 어떻습니까?
유도하는 겁니다. 유도.
매덕의 뇌물을 받았던 한명숙 전 총리를 이제 공수처법을 통하여서 한명숙을 사면해 주려고 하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으니까 이제 우파의 모든 좋은 인사들은 공수처법을 통하여서 죽을 것은 뻔한 사실들입니다. 제도 하나는 적폐라는 이름으로 우리 우파의 좋은 애국지사들을 전부 다 감옥에 집어넣고 있는 것이 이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조국이라는 사람이 얼마나 악랄한 사람입니까? 자녀를 가진 부모로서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가난한 땅에서 우리 함안이 지방 같은 데서 그렇게 큰 돈 가지고 의과대학원에 가지도 못하는데 비리를 저질러 놓고는 부모가 그런 사람을 법무장관으로 앉히는 것이 이 나라의 대통령이니까 어떻게 법이 이루어지겠습니까? 그리고 팔천팔백만 건의 댓글을 작성했던 드루킹의 주범이었던 김경남, 김경수 현 경남도지사는 김관진 국방부, 어, 국정원 원장이 댓글을 팔천 건 정도 박근혜 대통령실을 했다라고 잡아갔는데 그것에 만 배가 넘는, 만 배가 넘는 팔천팔백만 건, 팔천팔백만 건, 김관진의 만 배가 넘는 댓글을 작성했던 김경수 현 도지사는 어디, 어디에 있습니까? 현 정권 밑에서. 저는 이 두 가지를 볼 때에 조국의 범죄를 보고도 법무장관으로 임명하는 이 나라와 김경수의 범죄를 보고도 도저히 정치를 하는 이 나라의 현실을 볼 때에 우리나라는 이미 망했다라는 것을 아시고 우리 국민들은 분연히 일어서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번 선거 때에도 공직선거법 백오십일 조 육 항에는 선거를 위해서는 막대기 모양의 바코드를 쓰라고 대한민국 법에 공직선거법 백오십일 조 육 항에 적혀져 있습니다. 왜 많은 국민들이 분열하고 있습니까? 들으는 큐알코드 아래 오십이 개의 숫자가 있는데 그것은 중국의 감시체계처럼 어느 집 앞에다가 이 바코드를 붙여놓고 있습니다.
태극기 한번 흔들어 주세요.
중국의 위구르 선교를 육 년 하다 보니까 위구르인들은 천만 명이 있는데 상가 앞에다가 집 앞에다가 회사 앞에다가 차량 앞에다가 바코드를 딱 찍어놔면은 이 녀석은 몇 년 감옥을 했고 어떤 성향의 반정부 성향이 있고 그 집안 내력이 다 나온다는 것입니다. 세무감사, 이 사람을 죽일 때에 적화통일되면은 이천만 명을 누가 먼저 죽일 것인가, 그 데이터가 큐알코드에 오십두 개 숫자에 들어가는 것이 아닙니까?
쓰세요, 쓰세요.
왜 국민들이 분열하고 있는데 법에서 하지 말라고 한 것을 안 하면 될 거 아닙니까? 바코드를 하면은 선거가 되는데 왜 조해주 중앙선관위 상임위원은 그것을 하고 있습니까? 작년 일월 달에 더럽다고 조해주 같은 인물은 정치성이 있기 때문에 대통령 밑에 중앙선관위에 들어가서는 안 된다고 국회 청문회에서 거부를 보이콧을 하고 청문회를 거부를 했는데 문재인 대통령은 우리 대한민국 역사상 처음으로 중앙선관위원 임명할 때 치고로 역사상 처음으로 국회의 청문회 보고서 채택도 안 하고 중앙선관위원회 상임위원으로 선정을 하고 임명을 했기 때문에 이 나라 선거가 어떻게 되었겠습니까? 중국인들이 이렇게 왈가왈부하는 것이 그냥 있다는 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정선거!
그리고 왜 사월 십사일 날 하필이면 선거하기 하루 전날 울산교육청 좌파 노동운동을 하는 여자 교육감은 국민 학생들에게 십만 원씩 다 주었습니다. 왜 선거하기 하루 전날 십만 원씩 모든 학생에게 줍니까? 좌파 교육감이 이것은 검건 선거가 아닙니까?
대통령은 결정되지도 않은 이 차 경정예산을 있는 것처럼 하여서 국무회의할 때 사월 십오일 날 선거하기 하루 전날 관건 선거를 조장하기 위하여 사월 십사일 날 이렇게 발표했습니다.
맞습니다.
국무회의를 통하여서 이제부터 돈을 다 받겠다. 국민들 다 신청해라. 예산은 없고 경정예산, 이 차 경정예산 결정도 안 됐는데 회의가 미리 돈을 다 접수받아라. 국민들한테 자기가 잘 보기 위해서 이 차 경정예산이 있지도 않은데 계획상에 있는 것을 미리 신청받은 것은 금권 선거이고 관건 선거입니다. 중앙에서 이렇게 하니까 부산지방의 해운대 구청장, 민주당 소속의 구청장, 민주, 해운대 구청장은 어떻게 광고를 띄웁니까?
맞습니다.
문자를 다 보냅니다. 그것도 선거 하루 전날 사월 십사일 날 국민들에게 오만 원씩 다 주겠다라고 왜 사월 십사일 날 문자를 보냅니까? 대한민국 역사상 이런 관건 선거와 금권 선거가 같이 결탁이 된 일은 역사상 없다라고 합니다. 우리가 용문산 전투를 하며 많은 중국인들을 죽이고 막아냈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사월 용문산 전투와 화천댐의 팔 호 전투를 통해서 약 십만 명의 중국인들을 죽이고 팔 호에 수장하였습니다. 그때는 우리가 잘 몰랐습니다. 총도 안 쏴보고 탱크 한 대 없이 전쟁에 임하였습니다. 오늘도 많은 주민들이 나오셔서 왜 조직을 크게 하지 않느냐고 물으십니다. 아닙니다. 이틀이 멀다 하고 매일매일 어제는 불똥거리에 또 이번 주 목요일도 불똥거리에 부산과 다른 지역과 대전과 계속 돌면서 일주일에 한 번씩 두 번씩 집회를 하고 있는데 많이 모여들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국군이 처음에는 졌지만은 중국군과 한번 싸워보니까 중국 댓글부에 천만 명이 와도 관계없습니다. 그 사람들 백 원, 이백 원 댓글 하나 달 때마다 천 원씩 준다고 합니다. 우마오 부대라고. 저도 중국에서 십 년간 사업가 사회복지에서 공산당을 잘 압니다. 얼마나 무섭습니까? 하지만은 이제 중국 이 차 공세가 있었던 오십일 년 오월 달에는 우리가 이겨내고 그때부터는 중국이 스탈린을 내세워서 소련을 내세워서 휴전하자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훈련을 안 해봤습니다. 우리 우파 부대들이 좌파 부대처럼 조직적으로 안 뭉쳐서 싸웠습니다. 하지만 함안 국민들이 이렇게 집회를 할 때마다 모여주시고 호응을 해주시면은 우리 우파들은 금방 일어납니다. 육이오 때도 중공군이 일 차 공사, 일 차 공세를 천구백오십일 년 사월 달, 이 차 공세를 그 다음 달 오십일 년 오월 달에 했지만은 우리가 밀렸지만 한 번만 싸워보니까 그때는 우리는 소대, 중대, 분대 전투 훈련을 안 했는데 북한은 전쟁 나기 전에 육이오 전에 군단급 훈련을 다 하고 북한을 넘어왔습니다. 탱크를 이백오십 대를 가지고. 하지만 우리가 막아냈습니다. 우리 우파들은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중앙으로 전 국민이 몰려서 올라간다면 문재인은 반드시 내려올 줄로 믿습니다. 모든 국민이 호응하여 주시고 특히 젊은 우리 자녀들을 데리고 이 자리에 오셔서 함께 울면서 이 나라를 눈물로 어느 독일 정치인이 했던 것처럼 우리는 돈도 없습니다. 자파처럼 돈도 없습니다. 하지만 열심히 땀 흘리고 열심히 뛰다 보면은 우리가 돈은 약속 못하지고 부정선거 약속을 못하지만은 열심히 하면은 반드시 우리가 이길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구호 한번 해주세요.
네, 나라를 걱정하는 마음에서 시국에 대해 좋은 말씀을 해주신 구국총연맹 공동대표시고 진주, 진주교회 당회장 목사님이신 이대근 목사님께 감사의 인사 말씀으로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우리 존경하는 경상남 도민 여러분, 그리고 사랑하는 우리 함안 국민 여러분, 신고된 시간이 온 다 되어갑니다. 오늘 이 집회를 아무런 사고 없이 협조해 주시고 성원해 주신 우리 경남도민과 우리 함안 국민 여러분께 감사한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또 이 집회로 인해서 혹시나 피해를 입고 불편함 없으셨는지 이곳 우리 함안 가야 전통시장에 계시는 우리 상인 여러분과 그리고 시장 보러 나오신 우리 주민 여러분께 감사하다는 말씀과 함께 불편함이 있었다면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특히 오늘 이 집회를 위해 고생해 주신 우리 함안군 경찰서 담당 정보관님 그리고 여러 경찰관님께 대단히 감사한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지역 주민 중 나도 나라가 너무 걱정되어 도저히 못 참겠다, 한 말씀 하겠다, 이런 분이 계시면은 앞으로 나와서 좋은 말씀 주십시오. 나도 한 말씀 하겠다. 나라가 너무 걱정되어 잠이 안 온다. 우리는 우리나라를, 우리나라가 공산적화는 절대로 용납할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나도 한 말씀 하겠다 하시는 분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모시겠습니다. 안 계십니까? 네, 그러면은 우리 마무리하는 순서로 구호 제창을 하고 끝으로 애국가 일 절 한 후에 이 장소에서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이러한 애국 집회, 구국 집회는 우리 보수의 성지인 경상도, 부산, 울산, 경남, 대구, 경북 이렇게 경상도에서 앞으로 매주 순회로 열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함안에서 경상남도에서는 가장 먼저 하게 됐습니다. 예로부터 우리 함안은 육가야 중 아라가야의 수도인 함안에서 찬란한 문화를 꽃피워왔던 우리 함안에서 제일 먼저 하게 된 것입니다. 앞으로 순회가 집회에 있을 때 우리 여기 이곳에 계시는 우리 애국 주민 여러분께서는 꼭 참석해 주십시오. 진주에서 할 때도 참석해 주시고, 통영에서 할 때도 참석해 주시고, 대구에도 참석해 주시고, 경주, 영천, 포항에서 할 때도 참석해 주십시오. 그럼 구호제창 말씀하겠습니다. 제가 선창을 하겠습니다. 구창을 따라해 주십시오. 마무리 구호가 되겠습니다. 네, 구호제창을 하겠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대통령은 박근혜 대통령님 뿐이다.
박근혜 대통령님 뿐이다.
박근혜 대통령이 우리 대한민국의 유일한 대통령이다.
유일한 대통령이다.
박근혜 대통령님 청와대 복귀가 답이다.
청와대 복귀가 답이다.
문재인은 빨갱이다.
문재인은 빨갱이다.
문재인은 간첩이다.
문재인은 간첩이다.
문재인을 끌어내려야 우리 대한민국이 살고, 문재인을 끌어내려야 우리 국민이 사는 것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애국가 부탁드립니다.
예. 모두, 뭐, 모두 여 앞으로 좀 나오세요. 차, 차 앞으로 좀 나오세요. 애국을 하려고 그만 피땀을 흘려야 되는데 왜 예, 앞으로 나오세요. 저, 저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나오세요. 앞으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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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나오세요. 다 앞으로 나오세요, 모두. 야, 야, 뭐, 뭐, 다, 다 뒤에 뭐, 되니까.
아우, 차.